자, 이제 아쉽지만 진짜로 우리 승우 형이 인사를 할 시간입니다.
네, 맞아요.
네.
한마디.
한마디 말고 그냥 뭐 하고 싶은 얘기 쫙 해주세요, 그냥.
네. 백만. <laughs>
예. 네, 그냥 뭐.
아,
<laughs>
시간 몇 시예요? 몇 시예요? 아, 이제 진짜 딱 끝날 시간이네요. 야, 시간이 너무 빨라요.
네.
일단 사실 뭐 오늘 받은 것 보면, 오늘 <laughs> 받은 선물들 보면 벌써 울어야 하는데 <laughs> 잘 참았습니다. 네, 잘 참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이불킥을, 아, 이거 음악을 이렇게 듣다고? <laughs> 아, 제가 이불킥을, 제가 이불킥을 <laughs> 한창 이제 많이 힘들었을 때 이제 다시 그 감정들이 회복될 때 딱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되게 바닥을 찍고 있을 때, 막 이겨내려던 시기에 이불킥을 시작했어요. 근데 이불킥이 아니었으면 좀 웃는 법, 그리고 내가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법, 이걸 조금 더 늦게 알았을 것 같아요. 이불킥을 하면서 다시 일에 대해서 재미를 느낄 수 있었고, 이불킥을 하면서 잃어버렸던 미소를 찾을 수 있었고, 이불킥을 하면서 그냥 인간 한승우, 가수 한승우의 모습들을 하나하나 다 챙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말을 이제서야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죄송하면서도 감사하고, 그냥 여기서 느낀 것들, 배운 것들 잘 간직하면서 좋은 사람이 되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건강하게, 멋지게, 네, 성숙한 사람으로 돌아와서 언제 어디서든 만나면 그때는 먼저 제가 웃으면서 모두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팠던 저를 조금이라도 빨리 일으켜 세워주신 이불킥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너무 제가 사랑합니다. 네. 팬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승식이도 너무 고생했고 그리고 감독님들, 스태프분들 진짜 잊지 못할 거예요. 가장 아픈 순간에 나타나준 프로그램 이불킥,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결국 이렇게 나를 울리네요.
네.
네.
<laughs>
끝났죠? <laughs> 이제 끝났어요.
네.
이제 갈 거예요. 네.
네. 저희가 1년 3개월 동안 승우 형이랑 같이 이불킥을 했었는데 일주일에 한 회씩 이불킥 정주행하면서 정주행을 하면은 1년 3개월이 지나갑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회차들 하나씩 보고 있으면은 승우 형이 금방 오니까요, 그쵸?
맞죠, 그쵸.
네.
네.
자, 이제 정말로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또 정말 이제 마지막입니다.
네.
네.
간다. <laughs> 간다. 절대 걱정하지 말고 다음 주부터는 저는 이제 못 오고요. <laughs> 제 빈자리는 우리 멤버 찬이가 네, 메워줄 것 같아요. 네, 채워줄 것 같아요. 자꾸 저를 이 말을 탁 치게 했던 <laughs> 우리 찬이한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잘 부탁한다, 찬아.
네. <laughs> 확 왔는데 찬이. <laughs>
아, 그쵸. 찬이.
네, 찬이가 이제 자리를 메꿔주게 되었고요. 자, 이제 정말로 오늘의 이불킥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아까 우리 약속한 거 있잖아요. 네, 웃음.
네.
네, 웃음이 있습니다. 이불킥답게 행복하고 즐겁게 인사를 해야 하는데요.
네.
<laughs> 네.
자, 오늘 이제 끝곡을 들을 거예요. 끝곡은 한승우의 다시 만나입니다. 여러분 잘 계세요. <laughs> 네. 안녕히 계시고 <laughs> 건강하게 또 만나요. 정말 너무 감사했어요. 하트.
자, 그러면 저희 정말 마지막으로 네, 힘차게 외치면서 인사해 보도록 합시다.
네. 자, 둘, 둘, 셋, 넷.
네. 북치고 장구 치는 승승 장구 안녕.
북치고 장구 치는 승승 장구 안녕.
차라리 몰랐었다면 지금 우린 서로 아팠었을까? 차라리 그냥 그대로 돌아가 좀 더 안아줄 수 있다면 수많은 추억들 속에 이 모습 담기길 다 잊혀지는 걸까? 커다란 저 벽 너머로 모든 게 닿기를 부디 다시 만나. 그때도 우린 사랑일까요? 딱 한 번만 더 너를 마주할 수 있기를. 그저 사랑을 했던 그 모습을 잊지 못해 꼭 만나. 시간이 멈췄더라면 지금 너의 손을 잡고 있지 않을까? 그날에 너에게 간다면 말할게. 내 하루의 전부였다고. 비워져가는 맘속에 이 모습 담기게 정말 끝에 서 있는 걸까? 무뎌진 감정 사이로 모든 게 닿기를 부디 다시 만나. 그때도 우린 사랑일까요? 딱 한 번만 더 너를 마주할 할 수 있기를. 그저 사랑을 했던 그 모습을 잊지 못해 꼭 만나. 그땐 다 사랑해도 될까요? 딱 한 번만 더 우리 함께 할 수 있기를. 그저 사랑을 했던 그 모습을 잊지 못해 꼭 만나.
빅톤의 이불킥
이불킥!
Don't be afraid now. What time is it now?
Now.